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승리의 여신 니케 이번에 2주년 방송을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분해. 지금까지
지금 보시면은 꽤나 됐구나. 자, 여기서부터죠.
그럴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해.
분석 끝났어. 지휘실로 키워드 정보를 전송했어.
알겠어요. 바로 확인할게요. 뭔가 노이즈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잠시만요. 기본 보기로 설정을 하고 이걸 띄워서 이렇게 해주면, 자, 보시면은
거울아, 거울아, 가장 행복한 추억이란 뭘까?
신데렐라.
함께 보낸 시간이란.
자, 저기 보니까는, 자, 여기 보면은 아까 저희 가운데에 헨델과 그렌델이 있죠? 그리고 저쪽 끝, 그리고 이쪽 내 생각에 안경, 이 안경을 쓰고 있는 캐릭터가, 그레이브인 것 같습니다. 그레이브, 이 캐릭터만 이름이 안 나왔었거든요. 내 생각에 이 친구가 그레이브로 보입니다. 아마 여기 보시면은,
거울아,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란 뭘까?
기다려봐. 아이씨, 자꾸 이게 보시면은 올드 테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이 누구야?
오래된 이야기 이건데요.
너의 유리구두를 향해 걸어가렴. 너는 더 아름답게 변할 거란다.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아나키오르라고 했다가
신데렐라, 정신 차려!
신데렐라로 바뀌죠.
일어나!
그리고 이거 부르는 게 내 생각에 그레이브일 수도 있어.
우리만의 이야기를 다시 쓰자.
이제 이게 이 영상이 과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보시면은 헨델과 그레텔도 있고 이 친구도 있고 이 친구.
유리구두
아마 이게 내 생각에는 그거야. 오래된 이야기, 그러니까 공격을 받았을 때 이야기죠. 보시면은 레드 애쉬에서도 보시자면은 레드 애쉬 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레드 애쉬 때 2세대가 만들어졌죠. 페어리 타입. 페어리 타입. 2세대가 만들어졌는데 그때 내 생각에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우리가 레드 애쉬 때는 전투를 또 하잖아요. 신데렐라랑. 그래서 데리러 갔을 때 습격을 받았습니다. 습격. 이거는 데리러 갔을 때 습격을 당했을 때 그때 아나키오르가 됐다. 아나키오르. 그리고 이제 그 레드 애쉬 때 공격을 받고 쓰러져 있었는데 그거를 그레이브가 또 챙겼죠? 이렇게.
네가 나를 봐주는
봐봐. 이게 내 생각에 그레이브인 것 같아요.
이상 나는 언제까지나 아름답겠지.
봐봐. 자, 신데렐라 나왔죠? 헨젤과 그레텔. 동화 이야기 속 나온 걸로 보면은, 그리고 레드 슈즈. 레드 슈즈. 그거는 스노우 화이트고. 레드 슈즈면은 빨간 구두. 구두, 구도, 구두, 구두, 레드 슈즈, 빨간 구두. 그리고 리틀 머메이드, 인어공주. 그리고 헨젤과 그레텔은 뭐 걔네들이고. 근데 와, 근데 대박인 게 뭐냐면은 리틀 머메이드가 제일 작은 캐릭터야. 이게 외모적으로 따졌을 때 리틀 머메이드가 제일 작고요. 제일 큰 게 얘야, 레드 슈즈. 엄청 외모적으로는 잘 표현을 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글쎄요.
지휘실, 또 다른 영상 정보를 분석해서 보냈어.
그리고 이제 다음 우리 32지는 제가 뭐 아직 스토리를 안 봤지만, 그래서 33지에서 34지 같은 경우에도 나오죠.
거 맞아요? 아, 진짜 답답하네.
이제 라피가 이제 완전히 레드후드를 계승하기 위한 그런 거, 뭐야?
몰라. 말하면 알아?
에이브?
아, 뭐 그것 말고는
자, 그레이브가 아니었습니다. 그레이브가 아니었고 에이브라고 하네요. 근데 그레이브랑 에이브, 어? 그레이브, 이브?
할 수 있는 일도 없었고.
내 생각에는 그레이브랑 에이브랑 같은 사람인 것 같고, 여기 이거 먼저 공개가 됐네요. 어쨌든 어디서 멈췄냐 우리?
많은 사람들의 지혜와 노력이 모인 모두의 꿈 아닌가. 필요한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활용하게.
하모니 큐.
아, 진짜 답답하네.
그리고 33에서 34에서는 라피의 완전한 레드후드의 무슨 그거 뭐라 했죠? 계승을
아무것도 없는 제가 가득 차 있던 레드후드를 계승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었습니다.
계승한다. 근데 였지만 약간의 혼돈이 올 것이다. 혼돈, 혼돈이, 혼란, 혼란, 혼돈이 올 것이다.
너희들이구나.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이 친구 레비아탄, 아까 그 베히모스랑 통화하던 장본인. 지금 보시면은 레비아탄이랑 베히모스 보면은 레비아탄, 그냥 레비라고 할게요. 레비랑 베히랑 똑같은 검은 액체가 흐른다. 저게 저 검은 액체가요. 검은 액체는 방어용. 왜냐면은 그 32지를 제가 보긴 했지만 이제 그 전에도 그 레비아탄에 뚫려 있는 배가 있었어요. 검은색 액체가 흐르지 않는. 거기를 향해 공격했던 그런 공격을 했는데 치명타를 매겼던 그런 게 있었죠.
베히모스를 애먹인 게.
내 생각엔 아직 그 수정 있는 데에서 내가 지금 그리로 갈게 라고 했어.
종료.
그리고
작전 지역으로 이동한다.
다음 그 앱솔루트 스쿼드의 강화 보시면은 굉장히 아시시하다 보감이라는 게 나왔죠. 그리고 보시면은 의상이 원래 얘네들 의상이 대체적으로 좀, 아 그래, 어쨌든 의상이 그랬는데 이제 좀 벗으니까 좀 더 강해졌다. 그리고 거기다가 택티컬 이라는 강화 프로그램. 이걸로 봐서는 택티컬 프로그램으로 더 강해진, 더 기술의 집약으로 들어간 그런 느낌? 근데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스킬이랑 이런 성능을 따라서 이번 2주년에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해요.
지금은 알아. 너를 계승한다는 것이 뭔지. 동료들이 알려줬거든.
그리고 완전히 계승을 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하고 또 신규 코스튬이 나왔어요. 골드테일. 보니까는 그 신데렐라의 기억 속인 것 같아요, 이거. 신데렐라의 기억 속 일부 그런 거? 보시면은 각각 이게 있는데 내 생각에 테마가 다 다를 것 같아. 동료들의 테마. 그리고 신규 니케로, 자, 그레이브의 외형이 달라졌습니다. 그레이브 외형 변경. 이제 새로이 투입이 되면서 그레이브도 추가가 됐죠. 그리고 라푼젤 순수 시절. 근데 라푼젤은 무료로 증정을 해줘. 나야 thank you지. 눈호강이나 좀 해야겠다. 라푼젤, 은근 라푼젤이 좋단 말이지. 그레이브도 좋은데.
지켜봐줘, 나의 관객. 오늘도 아름다워. 마음에 들어.
자, 여기서 신데렐라 새로운 무장 시스템. 신데렐라 무기를 잘 보면 우리는 그냥 계속 거기를 주둔하고 있으면 애들이 공격을 하거든요.
오늘도 아름다워.
근데 내 생각에
마음에 들어.
이전 바디가 너무 노화되어
자, 보시면은
오늘도 아름다워. 나의 관객. 오늘도 아름다워.
저거를 주둔하고 있을 때 저거 보니까는 저거 그거네. 미사일이네.
마음에 들어.
이전 바디가 너무 노화되어 고쳤어야 해.
그레이브. 그레이브의 총이 뭐냐는 건데. 아, 어?
이 정도
헉! 대박이다. 쟤 탄 무한이잖아. 저거 버스트 스킬 쓰면은
함께할 수.
총알 무한이야.
죄 지은 자들을 벌할 시간이에요. 오늘도 평안한 하루가 되시길.
홀리 그레이스.
꽃 필 때가 왔.
신규 코스튬. 이제 또 대가리가 깨져야죠. 네, 대가리 깨졌네요. 아, 근데 이건 조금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는데, 홍련, 아, 아니다. 슈민이 어떠냐? 장화 홍련이 또 안 좋은 또 스토리, 그 뭐지? 슬픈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상했나? 그리고 신데렐라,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날 나를 위해.
신데렐라 9만원짜리. 더 빨리 뽑으면 더 빨리 뽑을수록 좋다. 새로운 보스, 베이모스. 자, 보시면은 베이모스가 베이모스의 커다래진 모습. 근데 여기서 또 달라진 거는 얘가 소로도 변합니다. 최초로 3D를 준 캐릭터라고 하네요. 그리고 미니게임, 메인 스토리, 메트로바니아를 기반으로 한 거라고 해가지고 재밌을 것 같긴 해요. 한번 해볼 것 같긴 한데. 3, 4, 3, 4. 내 생각에 한 4챕터에 보스 나올 거고, 전초기지는 이따 바뀔 거. 신규 게임, 일반 모집의 신규 기능, 보너스, 교환 PT 100을 사용하여 니케를 선택 모집하세요. 이런 것도 있구나. 보너스.
을 강화할 수 있는 오락거리도 제공되네요.
전초기지에 새로운 없어. 그리고
방어형. 버스트는 3. 로켓 런처 전격. 전격 교체가 되네. 아까 거를 빼서 그냥 붙일까? 일단은 본 스킬이 나와봐야 알 것 같아. 그리고 스킬에서 설명을 하듯이 뭐냐면은, 본 설명을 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론 효과를 자기한테, 근데 그레이브, 이거 그레이브가 맞다니까?
그대.
에이브가? 아, 맞아. 내 생각 그레이브랑 신데렐라랑 같이 있어야 돼.
가호가 내릴
반짝여라. 찬란하게 빛난 나를 위해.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대가리를 깨지게 만들고 있어. 젠장!
꽃 구경하지 않겠는가.
어쨌든 자, 이제 여기서 보스가 나와요. 어? 얘가 황소로 변신하는 능력이 있을 텐데. 봐봐, 이거. 그렇다니까. 어쨌든 이번에 음원도 꽤나 잘 만들었다니까 한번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여기까지 풀어내는 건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